지난번에 알하이탐한테 이신 준 거 보고 이신 올려야겠다 생각하신 분 있더라고요. 이거 이쁘다고. 진짜 저광 돼버린 느낌? 저광 그 자체. 풀 딜러 양대 산맥이라고 봐야겠네요. 타이나리가 좀 더 일 대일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알하이탐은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일 대 다수라고 해서 딜이 약하거나 하진 않아요. 정말 강해요. 딜을 보시면은 그죠? 요령만 생기면 굉장히 편리해. 근데 원소평타 한번 끊기면 어 왜 끊어졌지? 이렇게 돼. 약간 멍 때리게 돼. 갑자기 끊길 때가 한 번씩 있어. 근데 요령만 생기면 굉장히 편안하게 굴러와요. 이번에는 그렇게 오래 안 걸려서 나온 것 같다. 첫 복각은 일 년 가까이 걸리지 않았나요? 아 그래요? 왜 이렇게 금방 나온 것 같지? 이번에 그렇게 오래 걸렸어? 어 그러네. 오랜만에 나왔네? 일 년 만에 나온 캐릭터인데 왜 이렇게 자주 본 것 같지? 스토리든 나선이든 진짜 밀어주는 캐릭터예요. 이번 나선에도 카즈하 너무 좋아요. 웬만한 뭐 아야카랑도 구성이 되고요. 라이덴이랑 써도 구성이 좋고 뭐 어지간한 캐릭터랑은 다 잘 맞아요. 향카베를 세트로 쓰죠. 또 풀 쪽이랑 좀 안 맞는데 사실 풀이랑도 섞어 쓰는 법이 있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카즈하로 선 확산을 한 다음에 나이다로 사진을 찍으면 돼요. 이거 시대를 풍미한 파티를 하나 뽑으라면 이거지. 뭐 지금도 현역이에요 참고로. 베넷 대신에 또 이제 안정성을 더하는 백출이 들어가거나 하긴 하는데 본질이 달라진 건 아니야. 사실 여기까지 가는데 사라궁까지 쓸 필요 없어요. 어, 얘네 잡는데 그냥 베넷만 써도 돼. 한쪽만 쓰고 가도 돼.
번개는 물러서지 않아.
이거 그냥 사라선에서 처리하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 풀콤을 꽂자면은 이제 사라, 이스킬, 궁.
이깟 상처 따위 진리가 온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이게 풀콤이지. 뭐 어떤 식으로 써도 카즈하는 최상의 supporting을 제공합니다. 이런 조건으로 캐릭터 나쁠 수가 없잖아 솔직히. 모으기 최상급에 버프 최상급에 내성각 있고 서브딜 매우 준수하고 범용성까지 있는데 절대 나쁠 수가 없어. 여기 이 이상을 뭘 바라겠어 캐릭터한테. 근데 요즘 약간 스토리적인 측면에서 접근하자면 굉장히 순박하고 성실해. 스토리에 굴곡이 생기지 않아 얘가 들어가면. 딱 카즈하가 나온다? 아 이번 스토리 진짜 잔잔하겠구나. 뭐 그런 점이 좋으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근데 개인적인 그냥 생각이고요. 무기 픽업입니다. 서약은 최상의 버프 무기야 그냥. But 이거 없어도 좋은 캐릭터라 딱히 <laughs> 수요가 있진 않은. 카즈하 최상의 버프 무기인 것도 틀림없는 말이에요. 부정할 수 없어. 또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무기들이 있어가지고 얘는 강철벌침이나 꽃잎비도 그냥 쓸 수 있고 크시 오제가 상당히 또 카즈하한테 좋기도 하고. 잎가빛 보겠습니다. 잎가빛은요 브이에스 반함결록으로 했을 때 요 정도 차이 나요. 이게 근데 평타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스킬에도 들어가요. 뭐 못해도 삼, 사만 딜, 오만 딜은 들어가겠지 여기서 더. 같은 오성끼리 비교인데 그 정도 차이가 나는 거는 좀 큰 거야. 특이점? 특이점 <laughs> 육돌까지와 전무. 사성 무기도 한번 봐볼까요? 이 시리즈가 정말 좋은 시리즈긴 해요. 향릉 줬을 때 향릉이 정말 강하긴 하거든. 이거를 들고 원충을 이백오십을 맞춰야 되는데 이치확 지피 유지하면서 이백오십이 안 나와. 근데 이게 원충만 굴러가면은 명함 오성보단 나아요. 사성에선 진짜 종결급으로 센 거예요. 향릉은 그냥 이게 맞다. 어액이 맞다. 모은. 제가 모은을 사라를 줍니다. 제가 이거를 한번 비교해드린 적이 있어. 약수딜이랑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차이가 안 났어. 한번 예전에 실험을 했었어요. 약수급 궁딜이 나오는데 버프도 준수하게 좋아. 굳이 라이덴이 안 들어가도 사라궁으로 어느 정도 잡몹 정리가 돼. 근데 버프에서 최강은 이거예요. 사라를 조금 더 이제 딜포터로 활용을 해보고 싶다면 이거 권장하는 무기. 라이덴 궁까지 들어가기엔 애매한 체력이 적대. 얘가 좀 딜 세팅 돼 있으면 되게 편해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뭐 크시포스 있으면은 서약이 그렇게 탐나지 않을 거고요, 여러분들. 반함결록이 있으면은 또 잎가빛 그렇게 탐나지 않을 거예요. 이 정도의 무기풀이 조금 옛날에 나왔으면은 난리 났어. 어느 순간부터는 이게 꽤 괜찮게 나오기 시작하더라고. 상향 편추가 되고 있어 지금. 이십칠 기 괜찮죠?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대평가가 시급한데? 어어 다시 보니 좋아 보인다 저거. 어 다시 보니 좋아 보인다. 배가 불렀구나 내가. 아니야, 근데 이 이후로 확실히 좋아. 성현 바람, 천일 비례, 그죠? 카구라 극지, 홀레이 세석, 후츠 번개, 예초. 요즘에는 퀄리티 미쳤다니까? 약수오마, 와 퀄리티 좋아. 상향평준화가 좀 됐어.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은 무지하게 특별한 느낌은 아니긴 해요. 그러니까 또 하박연이랑 나왔었고 서약도 다른 상시무기들이나 의라전무랑 나온 거 보면은 평타 이상 친 거다. 채널 최스.